아, 나 상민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버스 여행을 해보네.
이번 정류장은 서귀중앙여자중학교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동선이 대식이사님께 십오 번 이 릴렉스 탔어.
다음 정류장은 중앙로터리입니다. This stop is Seogwipo Girls Middle School. 안전을 위해 정차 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우리 대식이 기사님께서 과연 저 중앙로에 도착하면 앞문을 내려줄지 이것도 참 고민이네. 이렇게 난 저 정차 중에 이렇게 걸쳐서 걷긴 한데. 자, 그럼 첫 번째 우리 대식이 기사님 차를 타고 저 중앙로로 이동. 타자마자 이렇게 바로 인사드렸고. 그 엄마도 참, 내가 그 뒤에서 에어컨 틀는다 해도 이렇게 기사님들이 틀어준 양 이렇게 조절해가면서 이렇게 좀 트는데 뭐 약풍 강풍 그 정도밖에 안 쓰는데 저렇게 불만인지 모르겠어. 일단 나는 됐어. 음. 자, 그럼 이제 우리 여기 대식이 기사님께서 과연 앞문을 내려주실지가 관건. 이가 좋은데 아니
이번 정류장은 중앙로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귀포 농협입니다.
찌싸데스.
This stop is Jungang Rotary. 서귀포 신청로 가실 분들은 이번 정류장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첫 했으니까 우리 이 대식이 기사님의 배려를 보자. 그럼 이제 여기 내려서 대식이 기사님께 인사드리고 난 다음 차로 가자.
이번 정류장은 서귀포 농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식이 기사님 수고.
아, 드디어 저 대식이 기사님 차를 타고 드디어 이렇게 중앙로터에 도착했어. 이렇게, 이렇게 인사까지 들었으니 난 끝. 아, 난 드디어 이렇게 오랜만에 다시 한번 버스 여행을 해보게 됐어. 그래, 한 바퀴 돌다 해봤자 내가 얼마나 돈다고. 어디 보자. 무엇을 사볼까. 이게 좋겠다. 이거 두 개 사면 하나 공짜야? 그러면 이 라떼 두 개, 헤이즐넛 한 개 이렇게 사면 되겠다. 자, 자. 잠시만요. 죄송한데 봉다리 좀 넣어주세요. 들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아, 드디어 난 첫 번째 대식이 기사님 일렉시티 십오 번 차를 타고 드디어 난 이렇게 중앙로터에 도착해갖고 나 내리면서 대식이 기사님 수고하면서 인사드리니까 딱 받아주고 가네. 자, 그럼 다음 차를 타보실까? 음, 타볼까? 음. 다행이네. 저 몇 부에 저 일렉시티에는 저 기사님 성함이 없어서 좀 내가 헷갈렸는데, 오늘 탄 저 십오 번 저 일렉시티는 다행히 저, 저 운전석 그, 그 가림막 그 보호막에 저 대식이 기사님이라고 적혀 있어서 내가 알게 됐네. 아, 난 오늘도 이렇게 오랜만에 버스 여행을 해보게 됐어. 그래, 내가 한 번 탄다 해봤자 얼마나 많이 탄다고. 얼마나 많이 탄다고 그래. 한 번 타봤자. 한 번 타봤, 한 번 타봐도, 한 번 타도 내가 얼마나 많이 탄다고. <laughs> 자, 오늘 저 이백일 번이 어떤 노선으로 올지 보자. 응?
그럼 기다렸다 저 팔십이 번 대우차를 타자. 지금 이백일 번도 이 노선 중에서 제일 길잖아. 그럼 기다렸다 저 팔십이 번을 타서 이동을 해보자고. 그럼 기다렸다가 이 팔십이 번 대우버스에 이 몸을 싣고 제주버스 터미널로 이동. 그럼 기다렸다가 이 기사님 차를 타서 이동해보자고. 일단 기다리자, 기다려. 일단 기다리면 돼. 그럼 기다렸다 타자. 어? 저분은 왜 안 내려? 그럼 기다렸다 타자. 팔십이 번을 타든 일 번을 타든 이백일 번을 타든 난 상관없어. 제주버스 터미널 방향 이렇게 됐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이 차를 타서
제주버스 터미널 이송이 설정되었습니다.
이동해보자고. 자, 그럼, 그러면 기다렸다가 이 팔십이 번 대우차를 타서 제주버스 터미널로 이동해보자.
안전벨트가 있는 상태에서는 안전벨트를
좀 기다려볼까? 기다렸다가 여기 우리 기사님 문 열어주면 그때 타서 올라타고 이동해보자고. 그 급할 거 없어. 일단 기다렸다 타면 되는 거야. 기다렸다 타면 되니까 끝. 그러면 기다렸다가 이 팔십이 번을 타서 제주버스 터미널로 이동해보자. 기다렸다가 기사님 문 열어주면 이걸 타서 제주버스 터미널로 가면 되겠다. 급할 거 없어. 기다렸다 타면 되지. 드디어 열리는구나. 가볼게. 으쌰. 기사님 성함을 보자. 팔십이 번 승호 기사님. 음. 뭐? 자, 그럼 이제 기다렸다 이 승호 기사님 차에 몸을 싣고 가보자.